안녕하세요. 주택과 촌집을 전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급매물 전문 티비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아울러 영상 말미에 주택 구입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으로 향하는 도로입니다. 진입도로가 넓어 차량 통행이 편합니다. 마당 안에는 비도 맞지 않고 그늘막도 되어주는 별도의 주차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워낙 대지 면적이 넓어 마당이 넓으며 조경수도 아름드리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된 주택이라 내외부 깔끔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주위보다 우뚝 솟은 땅에 건축되어 조망이 시원하게 탁 트였습니다. 화단에 심어놓은 여러 조경수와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텃밭도 있으며 부족하다면 남은 마당 어디에든 텃밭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워낙 마당이 넓으니 텃밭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담벼락을 둘러 다양한 나무와 화초들이 있어 잘 꾸며진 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건평은 스물여섯 평이나 실평수는 서른세 평의 평수 넓은 주택입니다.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여름날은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주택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오픈형이라 개방감이 좋으며 더욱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도 딱히 교체하지 않고 그대로 써도 충분해 보이며 식탁 자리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충분해 보이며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깔끔하게 사용하신 모습입니다. 안방입니다. 창문이 남향으로 크게 나 있어 채광이 좋고 사이즈가 큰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특히 창문이 양면에 나 있습니다. 시원하게 통풍도 아주 잘 되며 큰 손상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방들이 모두 큼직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식구가 많아도 여유롭습니다. 욕실입니다. 세탁실이 별도로 구성되어 더욱 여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곳이 세탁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됩니다. 이곳에는 수납장을 두어 다용도실로 쓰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택 뒤편에 마련된 커다란 창고 공간입니다. 방으로도 쓸 수 있으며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곳은 주택 옆에 별도로 건축된 공방 겸 작업실입니다. 깔끔하고 넓은 공간이라 개인 작업실이든 사무실이든 뭐든 재미나게 사용하면 됩니다.
이 모든 공간을 다 합쳐 이억이 안 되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매매 가능합니다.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영천 아이씨 십오 분, 북안면 사무소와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백구십오 평에 건평 스물여섯 평이며 실평 서른세 평의 대형 평수입니다. 정남향으로 건축되어 채광이 좋고 내외부 전체적으로 깔끔하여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마당이 넓어 화단이든 텃밭이든 마음껏 꾸미기 좋으며 별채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저렴한 매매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단독주택 매입 시 주의할 사항입니다. 첫 번째, 주택의 위치입니다. 마을 초입, 마을 끝자락, 마을 한가운데 또는 마을과 멀리 떨어진 독립 가구 등 선호하는 곳과 어느 정도 일치하는지, 학군 편의시설, 교통편의 출퇴근거리, 주위 환경, 일조량 등도 체크해보는 게 필요하며 부가적으로 미래의 발전성이나 개발 등의 요건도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텃밭과 마당입니다. 요즘에는 농촌 등지의 단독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 중 텃밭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작은 텃밭이라도 소일거리로 활용하시면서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텃밭과 마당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잔디 마당이나 작은 담장이 있는 마당 등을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주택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 번째, 수도와 난방입니다. 단독주택이 도심지에 있어도 간혹 상수도가 연결돼 있지 않고 지하수나 옛날 마을에서 사용하던 용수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난방도 마찬가지로 비교적 싼 가격에 도시가스가 설비 안 된 지역이 많은 관계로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주차장과 정화조입니다. 주택의 담장 내부에 주차 공간이 있다면 최상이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주위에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지 또는 공영 주차장이나 거주자 우선 주차장이라도 확보되어야 하며 현재 사용 중인 정화조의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 혹은 새로 설치해야 하는지, 그렇다면 마당 등의 공간은 확보되는지, 욕실과 정화조의 거리 등 비용의 산출 등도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아무쪼록 주택 구입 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